드디어 바로 그 시즌, 아, 이천이십삼 년 대학 수학 능력 시험 수능 시즌이 돌아왔습니다.
네. 네. 와.
작년에 작년에 찍은 게 엊그제 같은데.
그니까요. 진짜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됐네요.
지금 한 해가 다 지나간 거 아니야.
그니까요.
아, 진짜.
정말 다들 열심히 준비하셨을 텐데.
맞아요.
시간이 진짜 빠릅니다.
특히나 이번에는 이제 팬데믹 상황에서 준비를 하시느라 참 많은 이제, 이제 고충이 있었을 텐데 정말 다들 어, 백 퍼센트 실력 발휘를 하는 그런 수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마음 편하게 준비한 만큼만, 예, 마음 편하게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 하세요, 진짜.
마음 편하게 가야지 좋은 결과 있으니까요.
맛있는 거 드시고 점심에.
그러니까.
이번에 이제 수능을 준비하시는 아미분들 많으실 텐데 종씨 한마디 해주시죠.
네.
네, 저는 네, 저는 저는 비록 저는 비록 수능 안 봤지만 <laughs> 여러분, 네, 여러분들 어, 뭐, 뭐 있겠습니까?
아, 네.
뭐 있습니다.
잘하시면 됩니다.
네.
네.
정씨 혹시 모르면 몇 번으로 찍을까요?
저는 이제 삼 번이죠.
오, 좋은 번호예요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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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번이야.
네.
나도 좀 삼 번으로 찍었던 것 같아요.
네.
어, 뭐 이때까지 많은 노력하셨으니까 충분히 어, 좋은 결과 나올 거라고 어, 믿어 의심치 않고요. 예, 그때 되면 또 날씨가 좀 더 추워지지 않습니까?
무조건 국룰이에요.
그래서 어, 난로 이렇게 또 따뜻하게 생각하시고
그러니까 따뜻하게.
전날은 푹 주무시고 잘 갔다 오세요.
맞아요.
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모든 분들께 또 좋은 결과가 또 나왔으면 좋겠고요. 어, 저희도 진심으로 어, 응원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, 모든 수험생들 화이팅 한번 하시고 자, 태형 씨 선창해 주세요.
네, 가시죠.
모든 수험생들
화이팅!